존경하는 대전광역시 시민 여러분, 저 대전광역시장 후보 유용석은 우리 스스로를 사회에 맞추지 않습니다. 사회를 우리 스스로에 맞춥니다. 모두가 해결 불가능할 것이라고 했던 사안들, 젊음의 패기, 배움의 자세, 그리고 협력의 힘으로 타개해 나가겠습니다. 첫째, 예술과 과학을 통해 구도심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대전역 중심의 구도심은 둔산 중심의 신도심이 발전함에 따라 쇠퇴해왔고, 이는 대전이 지닌 가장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재개발로 가닥이 잡혀진 현재의 구도심 활성화 정책, 저는 따르지 않겠습니다. 저는 구도심 보존하겠습니다. 기존의 상권과 주거지역 모두 유지하겠습니다. 하지만 거리와 문화는 바꾸겠습니다. 카이스트, 대덕연구단지 등 우리 대전의 최첨단 과학기술을 활용하여, 그리고 대전문화예술의 전당, 연정국악원, 대전시립미술관 등 우리 대전의 예술을 활용하겠습니다. 쓰레기 자동 분리수거기, 전자스크린 보도블럭 등 시범 실시되고 있는 첨단 도시 프로젝트를 구도심에서 전면 실시하고 미술과 음악, 연극과 영화가 끊이지 않는 문화의 거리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존의 재개발 정책 예산을 모두 보전 및 정비를 위한 예산으로 전환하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온고지신과 미래지향을 통한 활기찬 구도심 부활시키겠습니다. 둘째, 대전의 교통량을 줄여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대전은 증가하는 인구와 더불어 자동차 대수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극심한 교통체증이 유발되고 사고 역시 늘어났습니다. 따라서 저는 대전 지하철 이 호선의 운영 방식을 현재 논의되고 있는 노면 전차와 자기부상 열차 중 노면 전차, 즉 트램으로 하겠습니다. 도로 일정 부분을 트램의 운영구역으로 할당하여 교통량을 줄임과 동시에 시내버스의 평균 배차 시간을 줄이고 노선을 확장시키겠습니다. 이를 통해 대중교통의 편리성과 접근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 또한 차 없는 거리를 늘리고 공공기관 중심의 차량 십 부제 실시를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설되는 도로에 관해서는 모두 일반 도로와는 분리된 버스 전용 차로를 의무적으로 설치케 하여 대중교통 이용과 접근을 더욱 편리하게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안전하고 깨끗한 대전교통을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솔선수범, 현장형 공무원을 대거 확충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전시민 여러분, 탁상공론의 행정, 이제는 끝나야만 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처지를 몇 장의 서류로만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를 위해 기존의 공무원만큼 전문성을 갖춤과 동시에 현장 실사를 통해 복지, 안전, 민생 등 시민 여러분의 불편한 사안들을 개진할 수 있는 공무원의 수를 늘리고 전담 부서를 설치하겠습니다. 현장 실사를 통한 실질적인 생활 수준 파악 등으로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효과적인 지원을 늘리는 등 시 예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시민 여러분의 손발로서 적극 나서겠습니다. 이를 위해 대전광역시장으로서 제가 먼저 행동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군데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직접 팔을 걷어붙이는 방랑벽을 지닌 저 후보 유용석. 저의 이러한 약점을 강점으로 삼아 먼저 행동하겠습니다. 사건 발생 현장 혹은 정책 집행에 영향을 받는 현장이 곧 저의 집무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를 위한 서류를 일체 전자방식으로 대체하여 제가 있는 그곳이 곧 저의 집무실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시민 여러분과 동거동락하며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곧장 듣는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광역시 시민 여러분, 디즈니랜드의 설립자 월트 디즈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꿈을 추구할 용기만 있다면 우리들의 모든 꿈이 실현될 수 있다. 시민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아시다시피 저 유용석은 스무 살입니다. 사회 초년생으로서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에 사회가 가진 한계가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사회를 더 많이 아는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의 스승이 되어 저를, 부족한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저는 젊은 대전광역시장으로서 두려움 없이 용기를 가지고 시민 여러분의 가르침 하에 시민 여러분과 함께 가는 길로 대전 시민 여러분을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장 후보 유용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